안녕하세요. 어, 안 자길 잘했다고. 지금 한국 몇 시예요? 두 시 정도 됐나? 승자입니다. 뭐 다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덤보라는 지역인데 저게 무슨 다리인지 모르겠네. 아, 자다가 다들 벌떡 일어나셨다고. 짧게 할게요, 오늘은. 오늘은 짧게 할게요, 짧게. 많이 끊기죠, 이게. 지금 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인터넷이 잘 안 되네요. 아우, 시끄러. 공사를 하네요. 얼굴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오늘, 오늘 몰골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어저께 너무, 너무 짜게 먹고 바로 잤더니 얼굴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죠? 약간 부었죠? 약간 부었어. 살짝 동그래진 것 같다고. <laughs> 수염 오늘 깎았는데 오늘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예, 확실하게 깎이진 않은 것 같아요. 대충 깎았거든요. 여기는 비가 올락말락해요. 오늘부터 또 비가 온다 그랬는데 뭐 예보했던 시간은 지났는데 아직은 안 오고 있네요. 네. 저번에 뉴욕에 왔을 때 제가 이 덤보 이렇게 구경을 하러 왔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조금 짧게 구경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여기 걸어보니까 못 봤던 것도 있고, 여기는 회전목마가 있어요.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한데, 아, 오늘 봐봐, 이거 봐. 컨디션 안 좋은 날은 얘가 이렇게 서, 이렇게. 얘가 갈피를 못 잡아. 진짜 이번에 오늘 큰일 났다. 아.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냥 혼자 그냥 구경하려고 그러다가 같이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시간이 늦었는데도 켜봤습니다. 야, 좋아 좋아 좋아. 김도영이는 지금 저기 갔다면서요? 저기 베트남 무슨 그런 여행이 다 있어. 누가 보면 한 두 달 잡고 여행하는 줄 알겠어요. 이 주 정도 되는 시간으로 몇, 몇 개 나라야? 네, 몇 개 나라를, 몇 개국을 돌아다니는지 모르겠네. 날씨가 흐린데 괜찮아요. 저는 날씨 너무 맑은 것보다 약간 이렇게 구름 낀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도영이가 사실 저는 그 여행에 실패할 줄 알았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 네. 계획한 일들을 다 한 것 같아요, 도영이. 아, 치킨 와플. 네. 연결이 불안정하긴 하네요. 지금. 가르마도 불안정하고. 아무튼간에 저 뭐야. 어, 엉덩이 짚었다. 어. 오늘은 제 얼굴보다 경, 요 좀 멋있는 거 좀 보세요. 아니, 이 다리를 이렇게 건너가지고 맨하탄으로 가보고 싶은데 저 다리가 어디서 시작하는지 모르겠네. 아, 네, 치킨 와플 괜찮았어요. 저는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아, 동매가 보고 싶다고? 네, 나도 보고 싶다. 나도 이제 슬슬 한국에 돌아가고 싶은 그런 시간이 됐어요. 여기는 지금 몇 시야? 지금 what time? 십이. 네, 십이예요, 십이.
음. 아, 뉴욕은 소매치기 못 봤어요. 아직 뉴욕에서는 소매치기를 못 봤습니다. 최정훈은 스카이다이빙 생각 없나요? 하고 유도미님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해보고는 싶은데 해보고는 싶은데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못하겠는데 김도형 참 진짜 대단하다 진짜. 아, 구두 신었어요 오늘. 오늘 구두 구두 장착. 아니, 추리닝이 운동화를 딱 하나 가지고 왔는데 운동화를 딱 하나 가지고 왔는데 저기 뭐야 운동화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추리닝이 무릎이 너무 너무 나와가지고 빨래를 맡겼어요. 그래서 뭐 바지도 청바지도 빨래 맡기고 세탁 맡기고 그래가지고 사실 그저께 맡겼는데 아직도 안 와가지고 지금 이제 가면 와 있을 텐데, 아무튼간에 바지가 슬랙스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슬랙스에 운동화 신으면은 좀 바보 같아가지고 그냥 구두 신고, 예, 가죽 자켓 입고 나왔다가 좀 춥길래 패딩 걸치고 왔어요. 다리 아프진 않아요. 저는 구두 신고 돌아다니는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그리고 좀 걷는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좀 바꾸니까 걷는 자세라 그래야 되나? 이거 바꾸니까 좀 다리가 덜 아파요. Road view 아닙니다. 살짝살짝 얼굴 보여드릴게요. 바람 안 불 때만. 아, 주무실 분들은 주무세요. 하, 주무실 분들은 주무시고요. 놀 사람들은 놀고요. 아, 뉴욕에서도 한국 팬분들 많이 만났냐고 했는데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었어요. 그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 갔는데 어떤 어머님이 심리치료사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심리치료사시라고 그러셨는데 그 상담하시는 분이 어, 제, 저희 음악을 듣고 많이 좋아지셨다고, 그래서 저한테 꼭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뉴욕에서 만나게 돼서 너무 깜짝 놀랐다, 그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아니, 저, 저 여러분, 뉴욕 사시는 분들 저, 저 다리를 걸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제가 쭉 따라가 볼까 한번? 쭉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그 화면은 끊겨도 목소리는 잘 나오죠? 응. 그럼 다행이다. 어, 오늘, 오늘 좀 안 좋아. 오늘 조금 안 좋아. 음. 여기 오늘 그래도 좀 따뜻해요. 어제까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어찌 할 바를 몰라가지고 숙소에 묶여있고 그랬었는데, 사실 한국보단 안 추울 거예요. 근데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엄청 추워요. 아, 한국은 미세먼지가 많구나. 하긴 이제 또 미세먼지 시즌이 돌아오고 있구만. 아, 장배, 지금 장배 하고 있지 않을까. 아, 뉴욕은 크락션을 굉장히 많이 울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도로가 시끄러워요. 노래 부르는 사람도 많고, 그 또 노래를 또 다 잘해. 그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제가 숙소를 옮겼는데 숙소 근처에 그 뭐 클럽이라던가 그런 그 그런 것들이 많나 봐요. 그래서 밤 되면은 취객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그분들이 막 노래 부르면은 제가 꽤 고층인데도 불구하고 옆에서 부르는 것처럼 막 들리고 그래요. 음. 봐드릴게요. 네. 장배는 분당 투어 하고 있지 않을까, 네, 라고 했습니다. 경준이 뭐 잘 살고 있겠죠? 음. 아, 이게 지금 걸어다니면서 채팅창을 보는 게 조금 힘들어요. 저도 여기 <laughs> 처음 왔는데 좀 봐야죠, 둘러보고.
잔나비.
아, 네, 맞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또 다시.
아, 아, 네, 찍어드릴게요.
저 혹시
네.
오, 여행 중이신 거예요?
네.
와, 대박. 어, 지금 혹시 실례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실례 안 됩니다. 네.
어머, 어떡해. 오, 안녕하세요.
아, 유학생이신가 봐요.
아, 아, 아니요.
아니에요, 여행 오셨어요? 아, 저기 다리 보이게 찍어야지.
어, 네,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오, 대박. 어, 한 번만 더. 저 살이 많이 쪄서.
둘, 아유, 안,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아, 네. 조심하세요. 신기하다. 신기하네요. 어. 네. 제가 볼 때는 요, 여기로 올라가면은 걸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저 끝으로 가면 되겠죠? 아, 물어볼 걸 그랬다. 아, 뭔가 아실 것 같았는데. 안녕. 자, 자, 어, 어, 이, 이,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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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네, 저 뭐, 그 요번 뉴욕 여행에서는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아유.
모마도 가보고, 어, 그리고 저기 아무튼 다 해봤어요. 저는 후회 없습니다. 어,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으흠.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아, 저기 있는데 사람 막 자전거 타고 다니 저쪽인가 보다. 아유. 어. 누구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음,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아마 한, 한 달 정도 있으면은 막 물어볼 텐데 지금 아직 체력이 남아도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는 것도 재밌어요. 음. 손 안 시려요. 여기 날씨가 그래도 춥기는 한데 막 이렇게 찬바람이 불고 막 그런 날씨는 아니라서 그때 센트럴파크 공원, 저 센트럴파크에서 브이앱 할 때처럼 그렇진 않아요. 오늘은 코 안 빨갛잖아요. 아마 어제 했으면은 되게 추워 보였을 텐데. 지금 몇 시야 지금? 한국은 두 시 이십 분 정도 됐겠네요. 아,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숙소 근처에 카츠델리라는 그 샌드위치하고 뭐 등등 파는 데를 갔는데 샌드위치가 어 샌드위치가 안에 그 소고기를 요만큼 이렇게 두껍게 넣어줘요. 이렇게. 어, 대박이야 진짜. 이따만씩 넣어주는데 진짜 첫 입은 너무 맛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더 맛있더라고요. 음. 소고기를 이만큼, 파스트라미 샌드위치라는 건데 이만큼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기가 안 맞는다 그랬는데 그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고기는 좋아하는데 조금 내 이 위장 기관하고는 조금 안 맞는다 그런 말이었지. 네.
아, 그때그때 다르죠, 그죠? 기분마다 다르고 그렇죠. 아, 저긴 것 같은데. 아, 꽤 걸어야 되네. 아, 다리 밑에 계단 있다고? 다리 밑에 계단 있다고? 다리 밑에 계단이 있, 있다고? 근데 저기 사람들 가는 거 보니까 다리까지 가는 것보다 좀 돌아서 가는 게 낫겠다. 음. 아니, 이 사람들이 진짜. 아까 다리 밑에 계단 없었는데? 그럼 뭐 구경하고 좋지 뭐. 네. 아니, 채팅창을 <laughs> 아니, 이거 구경하다가 나도 놀러 왔으니까, 구경하러 왔으니까 구경하다가 채팅창을 놓쳐버렸네. 아이고. 아, 말을 해주지. 그 전화를 때렸어야지 나한테. 아, 참 진짜. 어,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치킨 와플 계속 물어보시는데, 아니, 많이 드셔보셨더만 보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한국에도 많, 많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렇게 막 너무 맛있진 않았는데, 음, 그래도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처음으로 제가 먹어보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다 먹어봤다 그러더라고요. 음. 맛 표현을 하자면 그렇게 막, 음, 어, 맛 표현을 하자면 딱 그거예요. 어, 그, 그, 맥, 맥도날드에서 파는 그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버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어느 정신 나간 사람이 메이플 시럽을 넣어가지고 준 느낌? 어, 어떤 얼빠진 사람이 그렇게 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단짠이라기보다 그냥 달아요. 네. 음.
근데, 근데 뭐 굳이 왜 치킨하고 같이 먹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맛은 있었어요. 치킨 따로 와플 따로. 와플은 더 달게 해가지고 아이스크림하고 이런 거랑 먹어야지. 근데 그런 건 있었어요. 그 껍질 있잖아, 껍질. 닭 껍질. 닭 껍질이 워낙 바삭바삭하게 튀겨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껍질하고만 먹으면 맛있더라고. 더 맛있더라고. 그래서 그리고 또 신기한 거 뭐 먹었더라. 별로 별로. 네. 좀 걸으니까 얼굴에 붓기가 좀 빠지는 것 같죠. 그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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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제 이 길로 쭉 가면 돼. 아, 아, 다리 밑에 계단 안 찾아도 돼. 아, 오늘 그, 아, 브이앱 셀카를 까먹었다. 아까 거기서 했어야 되는데. 아, 아 까먹었다. 그거 저거 많이 잘 찍어주셨더라고. 어, 캡처를 잘 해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그 딱 한 번 사진 부탁해봤어요. 딱 한 번. 음. 저 딱 한 번 모마에서 한국분한테, 음. 한국분한테 딱 봐도 한국분으로 보이시는 분한테 사진 좀 찍어주세요. 사실은 저는 그 미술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은 많고 그림 같은 거 막 너무 알고 싶고 공부하고 싶고 그런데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모마에 갔을 때도 어 막 크게 막 영감을 받는 거는 디자인 같은 거 그런 전시? 짤막하게 했었는데 그런 거엔 되게 와, 와 멋있다 멋있다 막 공연 때 어떻게 녹여볼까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간에 그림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저는 반고흐 그림 말고는 이렇게 막 크게 막 우와 우와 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반고흐 별이 빛나는 밤이라 그러나? 네. 그 그림 앞에서 사진을 꼭 찍고 싶었는데 거긴 아무리 봐도 이렇게 한국분으로 보이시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아, 보라 친구. 네. 보라 친구 괜찮죠. 네, 보라 친구. 조만간 또 보자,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아, 누가 나한테 시간을 좀 줘서 한 세 달 동안 여기서 살고 싶어. 그러면, 아, 물론 다른 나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책방이 있는데 책방에 내가 보고 싶었던 거, 내가 찾는 것들 인터넷 찾을 필요도 없이 책방 가면 다 있어. 그게 난 너무 아유, 뭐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이 책들을 다 사가지고 가자니 너무 무겁고. 아, 한국 가고 싶죠. 한국 가고 싶은데 여기서 조금 한국보다는 다른 어, 자극들이 있어요. 와, 근데 여기서 방송하기 좀 힘들겠다. 바로 옆에 차들이 다녀서. 아, 좀 많이 걸어. 오늘은 저 다리, 네, 다리만 다 건너고 나서 끝낼게요. 아따, 사람 많다. 와, 사람 많다. 저만 끊겨요. 끊겨요? 아, 소리만 안 끊기면 되는데. 네. 차 조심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이렇게 다 인도가 이렇게 있다. 아, 이제 소리도 막 끊기기 시작했나 보다. 어쩜 좋아. 아이고. 채팅도 끊겨요. 채팅도 끊겨, 채팅도.
아, 다시 나와요? 음.